안녕하세요. 오늘도 업장 청소하러 왔고요. 청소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친구랑 같이 도착해서 이제 지금 올라갈 겁니다.
빵댕이가 탐스러운 지훈씨. 오늘도 매력 어필 성공이다. 오늘 의뢰해주신 칵테일바 사장님은 이번에 처음으로 소파 청소 의뢰를 맡겨주셨는데 청소를 맡겨주신 이유가 황당했다. 가게 손님분이 만취 상태의 소파에 실례를 해서 신청해주신 것이다. 칵테일바 사장님이 이렇게 된 김에 매장에 있는 모든 패브릭 의자와 소파도 청소를 맡겨주셨다. 새 친구들은 만취 고객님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다.
청소 준비는 다 끝나가지고 이제 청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의 오줌 테러를 당한 패브릭 스툴이다. 오줌이 묻은 소파라 냅다 바닥에 꽂고 작업했다. 실질적으로 가까이에서 냄새를 맡아보면 지드렁내가 장난이 아니다. 이럴 경우엔 뭐니뭐니 해도 일차적으로 친환경 세제로 세탁 후 향기가 오래가고 강한 섬유유연제로 냄새를 제거해야 돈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이쪽 스툴은 지금 어떤 손님이 이쪽에다가 오줌을 싸셨다 그래가지고 지금 최대한 오염수 다 빼놨고요. 지금 스툴을 한 개만 했는데 음, 진짜 오염수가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칵테일바 특성상 조명이 간접등으로만 되어 있어서 소파 상태 확인이 어려운 상태다.
지금 이쪽 조명이 좀 어두워가지고 지금 후레쉬 켜가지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역시 휴대폰 후레쉬만 한 게 없다.
열심히 일하고 있는 지훈씨.
조명이 어두운 사업장은 밝은 곳으로 소파를 옮겨서 청소를 진행하거나 휴대폰 후레쉬를 의지해서 하나하나 보면서 청소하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작업할 경우 청소 속도가 매우 느려지며 청소를 안 하고 넘어가 버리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
지금 이쪽 소파 세 개 청소한 오염수고요. 좀 많이 나온 편이네요. 어, 오염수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다시 깨끗한 물 받고 있습니다. 어, 진짜 땀이 너무 많이 납니다.
이쪽 룸 쪽만 청소하면은 완료됩니다.
끝날 기미가 보이니 새 친구들의 입가에 미소가 절로 지어진다. 마지막으로 연무살균 작업을 진행해 드리는데 스팀기에 물과 진드기 제거제를 섞어서 분사해주면 살균 효과와 혹시나 남아있을 진드기까지 동시에 제거가 가능하다. 스팀기는 백이십 도까지 올라가는 고열이라 너무 가까이에서 분사하면 소파마다 다르겠지만 고열로 인해 소파가 망가질 수 있으니 돈 벌러 갔다가 돈 물어주기 싫으면 꼭 삼십 센티미터 거리를 유지하고 분사하도록 하자.
그대로 놔두시는 것이고요. 아까 그 오염수만큼 그런 구멍도 나왔고 이것도 똑같이 해주셨어요. 여기 에어컨 틀어져 있잖아요. 오늘 영업하셔야 되니까 꼭.
청소가 끝났습니다. 아, 지금 업장 요새 문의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방충망 교체는 못하고 있는데, 어, 좀 일거리 떨어지면은 방충망 교체하는 영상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랍니다. 끝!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